여러분들 음악을 참 좋아하시죠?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시나요? 네, 어떤 분은 노래 부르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나 누구나 음악을 듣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차를 타고 가면서도 음악을 듣고 또 카페에서 차를 마실 때도 분위기 있는 음악이 나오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왜 찬양으로 예배를 드리고 노래를 하는 것일까요? 왜 하나님은 멜로디가 있는 이 음악 속에 가사를 담아서 우리로 하여금 찬양하도록 하시는 것일까요? 우리가 노래를 좋아해서 그럴까요? 이 노래는 우리의 감정을 전달해주고 우리의 감정을 만져주는 수단이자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찬양은 우리의 감정과 함께 우리의 고백을 전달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전달해 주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매우 기뻐하십니다. 기뻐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바로 찬양을 받기 위함이라고 이사야서 43장 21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편 156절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에베소에 보낸 이 편지의 말씀을 보더라도 인사말이 끝나자마자 가장 먼저 지금 하고 있는 말씀이 무엇인가요? 바로 찬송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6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를 말씀해 주시는데 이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찬양은 우리가 그냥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령한 복과 모든 은혜를 다 쏟아 부어 주시면서까지 우리에게 정말 간절히 원하시는 것이 바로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기쁘게 받으시고 원하시는 찬양은 그냥 아름다운 목소리와 멜로디로 부르는 찬양일까요? 오늘 저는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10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찬양인 거룩한 사랑의 하모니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얼마나 아름다운 선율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찬양이 되는지 거룩한 사랑의 하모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은 하나님을 찬송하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우리의 찬송의 대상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자 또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그 하나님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고 지금도 주고 계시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우리가 무엇을 찬양해야 하고 어떻게 찬양해야 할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먼저 다 같이 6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여기에서 거저 주셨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원래 원문을 보면 은혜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호의를 베풀어 주신, 신령한 은혜를 쏟아 부어 주신 그 놀라운 구원을 베풀어 주신 이 놀라운 많은 은혜들은 사실 거저 주신 것이 아닙니다. 거저 주신 것이 아니라 이 은혜가 얼마나 크고 영광스럽고 놀라운 것인지를 찬양하게 하기 위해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요, 그냥 우리에게 거저 주고 너희들이 그냥 그것을 쓰든지 말든지 아무렇게나 상관없이 그냥 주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는 그냥 주신 것이 아니라 목적이 사실 있습니다. 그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로 하여금 찬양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해야 할 그 영광스러운 은혜는 무엇일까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우리가 무엇을 찬양해야 하는지 그 찬양의 내용을 가르쳐 주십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사랑 안에서 택하신 은혜를 찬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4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5절에서는 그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라고 말씀하시고요. 9절에서도 그의 기쁘심을 따라 우리를 예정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미리 예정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미리 예정하셨다라는 이 말씀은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구원과 축복들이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와 선택으로 말미암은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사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룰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누구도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누구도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도 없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는 그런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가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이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그 사랑과 은혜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길을 알려주시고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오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이 선택과 예정을 말씀하실 때에 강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을 향한 개인적인 관심과 사랑으로 찾아와 주셨고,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이신지, 그리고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떠나지 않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다가오셔서 말씀해 주시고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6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착한 일을 시작하셨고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하나님이 그것을 반드시 이루실 거라고 말씀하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끊을 수 없고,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는 넉넉히 구원을 이룰 수 있고 구원을 받을 수 있고 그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선택과 예정은 운명적이고 비이성적이고 기계적인 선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격적인 반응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선택했으니까 네가 어떻게 살든지 네가 아무렇게나 살든지 너는 구원받았어, 이런 의미로 하나님이 이 선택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겠다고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시지만, 그러니까 너는 마음대로 살아도 돼 라고 이 선택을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내가 사랑으로 너를 선택했기 때문에, 너에게 그렇게 큰 은혜를 주었기 때문에 너는 그 사랑을 믿고 끝까지 나를 믿고 따라와 보라는 그 의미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때로는 성경에서 이런 말씀이 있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4장 1절 말씀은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7절 말씀에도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의 이 선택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간절히 개인적인 관심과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의 그런 자발적인 우리의 인격적인 반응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했으니까 너는 마음대로 너는 구원을 받는다는 말을 하려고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교 개혁주의의 신학을 집대성한 헤르만 바빙크도 뭐라고 말을 하냐면, 강제는 하나님의 본질에 낯설다. 하나님은 강제하지 않고 설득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격적인 믿음의 반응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매우 우리를 설득하는데 힘들어하십니다. 우리 하나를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사랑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그런 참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하나님이 힘들게 노력하는지 여러분 아시나요? 하나님이 이 땅에 인간이 되셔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몸을 찢겨서 그 사랑을 직접 죽음으로 생명으로 보여주시고 수많은 이적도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 분이신지를 끊임없이 나타나고 가르쳐주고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참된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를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와서 설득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다가도 안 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때로는 회초리도 들고, 때로는 고난도 주시고, 때로는 훈련도 하셔서 우리를 어떻게 합니까? 더욱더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하나님의 존재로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다가오시는 이유는 우리의 그런 인격적인, 우리의 자발적인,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좋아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감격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구속의 은혜를 찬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5절에서 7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는데 그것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특권인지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먼저 우리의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된 것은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값을 치름으로써 가능해졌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그 생명을 버리시는 그 값비싼 피값을, 그 죄값을 치름으로 말미암아, 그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입양이 되었다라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고 큰 은혜인지를 우리는 찬양해야 합니다. 당시 로마법에 의하면은 이 양자된 그 자녀는 친자녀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특권을 다 누리는 그런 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주 유명한 예가 있는데 가이우스 옥타비아누스 투리누스라는 이 사람은 율리우스 카이사르에게 입양이 됩니다. 그런데 그 입양한 아들이 나중에 로마 제국의 첫 번째 황제인 아우구스투스 카이사르가 됩니다. 바로 이 카이사르는 양 아들이었는데, 입양된 아들이었는데 로마의 황제가 되었던 것이죠.
따라서 우리 피조물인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입양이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누릴 수 있는 그 놀라운 특권을 우리가 다 똑같이 누릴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가족으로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삶이 끌어올려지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놀라운 하나님의 값진 피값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그 은혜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정말로 감격하면서, 그것이, 그리고 우리가 받은 이 은혜가 얼마나 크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 하나님의 양자가 된 것이 얼마나 놀라운 특권인지를 우리는 깨닫고 감격하면서 그것을 하나님께 찬양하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떻게 찬양을 해야 할까요? 4절 말씀과 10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신 이유와 목적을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먼저 4절 말씀에 보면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9절 10절 말씀에 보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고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우리에게 기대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는 것입니다. 통일되게 한다는 것은 하모니를 이루어 하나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다시 처음 말씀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은혜를 주신 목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게 하려는 것이었다는 이 말씀과 연결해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보면은, 통일되게 하려 하셨다는 이 말씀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모두가 하나 되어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며 부르는 찬양은 깊은 감동과 울림을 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찬양은 단순히 목소리만의 하모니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목소리만의 이 하모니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우리 찬양대는 어떤 사람만 찬양을 해야 할까요? 바로 노래를 잘하는 사람만 찬양대원이 될 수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찬양은 우리의 목소리의 아름다운 하모니보다도 우리의 삶의 아름다운 하모니에서 나오는 찬양인 것입니다.
그래서 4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우리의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으로의 하모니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아름다운 하모니는 우리 모두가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으로 하나가 되어서 우리의 삶으로 드려지는 아름다운 하모니입니다. 거룩함과 흠이 없다라는 이 표현은 신자들의 현재의 삶을 묘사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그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이란 사랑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 안에서 가능하다는 것이죠. 사랑으로 우리의 거룩한 삶이 가능한데 그 사랑은 먼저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거룩한 사람이 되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랑 안에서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질 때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하모니를 이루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우리는 매주 교회에 모여서 함께 찬양을 하는 것일까요? 왜 한 사람만 독창하는 것이 아니라 찬양대를 구성해서 합창으로 찬양을 하는 것일까요? 한 사람의 찬양도 감동이 있지만 서로 다른 많은 사람들이 각각의 다양한 음색과 파트로 함께 하모니를 이루어서 조화로운 음색으로 찬양을 할 때에 우리에게 기쁨과 감동 그리고 깊은 영적인 울림을 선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아름다운 하모니는 우리의 삶이 거룩한 사랑의 하모니로 찬양하고 그런 우리가 모여서 아름다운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기억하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작은 사랑의 실천으로 하나가 되어갈 때 저와 여러분은 만물을 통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웅장한 계획에 동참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사랑의 삶과 함께 아름다운 목소리로 드려지는 찬양은 단순한 아름다운 음악을 넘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을 세상에 전달하는 거룩한 사랑의 하모니가 됩니다. 우리의 삶이 묻어나는 거룩한 사랑의 하모니로 찬양할 때 우리의 찬양은 천군 천사들의 찬양과 한 통일이 되어서 연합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거룩한 사랑의 하모니가 실천되는 그런 사랑으로 우리가 삶에서 그리고 아름다운 목소리로 모여서 우리가 찬양할 때 우리의 찬양은 천상의 찬양과 연결이 됩니다. 천상의 하늘의 보좌가 있는 그 찬양이 이 땅에 우리와 우리의 찬양과 연결이 되어서 천상의 보좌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게 되고 우리의 찬양이 천상의 보좌에 함께하게 되는, 그래서 우리의 아름다운 거룩한 사랑의 하모니가 이 땅과 하늘에 함께 울려 퍼지는 아름다운, 온 세상에 울려 퍼지는 웅장한 통일이 되는 하모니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찬양이 예배를 더욱 풍성하게 하고 듣는 이들에게 감동과 은혜를 선사하며 나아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룩한 사랑의 하모니가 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저와 또 오늘 특별히 헌신 예배를 드리는 찬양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